안녕하십니까, 책방입니다. 이건 삼 편입니다. 아, 아직도 이건 못 깨고 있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솔직히 말해서.
네 얼굴 훨씬 나빠.
<laughs>
네 얼굴은 난폭한 것 같아.
윤님 어디 계세요?
여기 어디 길 어디 있어?
아, 아, 윤님! 저보, 저보다 초보시면 어떡해요?
나 이윤 아닌데? 나 인간인데?
님, 윤, 근데 이름은 윤이잖아요.
나 인간인데?
아, 그, 그리고, 그러면 인간님, 저보다, 저,
나 인간 아닌데? 나 이름 윤인데?
이 문님!
어쩔 프리미엄?
님 저보다 초보시면 어떡해요?
나 니보다 더 고수임?
응?
나 이 게임 깨본 적 있음?
응, 나도 다 깨봤쥬. 응, 야구르르, 쿠쿠루, 빙뽕, 빙빵, 뽕, 응.
응, 네 얼굴. 니 어디야? 거기 아직도 못 깼냐? 나 거기 넘었어!
뭔 이상한 소... 이녀석 언제 거기로 왔어?
님이 없을 때. 님 없었어, 그때.
저 치즈 님.
어! 안녕, 요리사!
어, 저, 오, 나도 지금 그러고 있다.
요리사 뭐야, 이거?
이 말씀. 누님 저기 계신다.
죽어. 죽어.
야, 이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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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마.
죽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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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후추가 들어. Oh shit, my shit. Oh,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후추 들어버리게. 치즈알이 진짜 그냥 한 대 맞고. 이랬어. 뭐?
어!
니마,
어! 어디 쏘는 거야?
나 죽었다.
죽였어?
어, 니마 나 먼저 갈게. 잘했어, 쌤. 난 이젠 감옥을 탈출할 것이야. 우와! 우와! 우와!
바퀴다! 바퀴 보이는 건가? 이게 바퀴인 건가?
그렇게 죽었, 죽였다.
오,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어, 얘 바퀴 아니네. 어, 얘 레이저 피하는 거다. 얘 레이저는 나한테 간단하, 간단하지? 싫어. 몸이. 나 아주 그냥 축축 빵빵하다고.
와.
예, 가서 로켓 박치기, 로켓 박치기, 로켓 박치기, 로켓 박치기. 우와, 우와. 드디어 탈출인가?
예전 나한테 가뿐하지.
금속 플레. 드디어 탈출인가?
응, 아니야. 경찰이랑 싸워!
야, 야. 어, 이런.
여기 있다, 이놈.
도망가.
여기 있다, 이놈.
어, 니 어떻게 왔냐?
어!
푸! 앙기 방기 몽기기 방기 방기 몽기기
나쁜 새끼.
엉기 방기 몽기기 앙기
근데 왜 그렇게 하냐? 한 개만 있어도 되는데.
엉기 방기 몽기기 몽기 방기 몽기기 몽기 방
이거 한 개만 있어도 돼.
몽키 방기 몽키기 몽키 방기 몽키기 몽키 방기 몽키기 몽키 방기.
깼다!
와, 저걸.
하나로도 깰 수 있는데? 멍청이인가? 무기! 발사!
발사! 아, 진짜 저거 취사 빠꾸 꿀꿀이 삼겹살이네. 버튼 눌러. 아, 진짜 저거 내가 진짜 죽여버릴래. 설마 깬 거냐?
아니, 아직.
안 돼!
이놈이 이상.
누구인가, 누구인가? 야, 체력 몇 피 남았냐, 너? 얘.
나? 얘 피 겁나 많아.
어, 걔, 걔 체력 몇 피 남았냐?
얘 피 겁나 많아.
누구?
뭐.
저 캡틴? 캡틴?
안녕, 왜 거기, 아직도 거기야?
나 다 팔았어, 얘들. 다 팔았어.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다. 얘, 얘 없으면 나 십만 원 내야 돼. 얘 떨어뜨리면 나 십만 원 내야 돼.
오케이, 한쪽 발 파괴.
응?
니만 나만 노랑피인 줄 아니? 넌 빨강피야.
왜 빨피냐고?
오케이, 승리! 탈출 가자! 안녕 친구, 난 탈출할게. 저런! 탈출. 와, 탈출이다!
어.
자동차. 어? 자동차 키가 없다. 어? 와, 자동차 키가 없는데 제대로다! 완전 꿀! 다음에 점프맵 또 있는 거 아니지? 애초에 에이, 설마 또 있는 거 아니지? 점프맵. 점프맵 또 있는, 어? 저 뭐야? 저 또 점프맵이야? 어이 친구! 나 아직 안 깬, 깬 거 아닌, 아닌 거 같은데?
왜?
저기 점프맵이 또 있는데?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살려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나가.
응. 응, 응, 응.
어려운 점프맵.
빰빰빰빰빰 빠라바람.
탈출? 탈출했어?
아니, 나도 이제 저놈을 죽여버리러 가겠어. 아, 나도 살려줘, 살려줘. 니마,
왜?
니가 조, 니가 고수냐? 내, 니가 고수냐? 니가 초보지?
응, 니 얼굴이 훨씬 초보. 응, 니 왕, 왕초보. 와, 깼다! 와, 깼다! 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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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 이거. 저 팔만 때리면 되는데. 우! 나 다음 게임으로 넘어갈게요. 너! 이거 다음 게임이 아니라 발디!
태양님, 이거 똑같은 게임이 있어요.
네? 그래요? 어, 이번에 모습을 바뀌어서 왔네.
아니, 경찰이 직업이 바뀌었어요. 경찰 직업이 선생님으로 바뀌었는데요?
어, 그래서요? 그렇대. 문 어떻게 열어요? 무기를 발사하세요. 발사! 발사! 니마 어떻게 타?
아, 이거 타!
이야, 탈출이다! 샤라라라라라.
빨리 오셈.
샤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사사사사사사사.
다음 점프맵 또 있으니까 잘해보세요. 점프맵 또 있으니까 잘해보세요. 크크로 핑퐁. 점프맵 또 있어요. 점프맵 또 있음. 크크로 핑퐁. 점프맵이다.
점프맵이면 어때? 감옥에서 탈출했는데.
어려운 점프맵인데. 예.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죽을 줄은 몰랐어.
예.
너는 나의 고양이. C V O Y I 여기서 떨어졌다.
죽어라도 고마워하세요.
You see my
와, 겁나 못해. 그것도 못 올라가. 오, 드디어 올라가네. 어려운 점프맵. 어려운 점프맵. 어려운, 어려운 점프맵. 어려운 점프맵.
자, 어쨌든 삼 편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안녕.